저만의 방식으로 한번 공규.
그래, 힘이 들면 돌아봐. 내가 항상 여기 있을게.
안녕하세요. 코스모스 캠핑입니다. 타이틀 보시면 눈치챘을 수도 있겠지만 그동안은 캠핑카 제작자가 말해주는 어떤 캠핑카 제작 이런 타이틀이었다가 제가 최근에 보쉬 바이터보 체험단에 선정이 되었다는 전화를 받고, 그러면 저도 이제 현장에서 어떤 공구를 써서 어떻게 일을 진행하고 하는 것들에 대해서 저만의 방식으로 전달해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몇 년 전부터 했었는데요. 마침 이번에 보쉬 바이터보 체험단에 선정되었다는 전화를 받음과 동시에 그러면 공구 리뷰도 진행해 보는 것이 어떨까 생각해서 며칠 동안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 이제 그 첫 번째 순서인데요. 어떤 제품으로 선정을 할까라고 고민을 하다가 우리가 실생활에 가장 많이 쓰고 그리고 많이 접할 수 있고 또 그리고 많이 해결해야 되는 문제들 중에 하나인 십자 스크류 드라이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드라이버는 여러 가지 형태의 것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드라이버는 생긴 모양이 동전 모양 같다고 그래서 코인 드라이버라고 불리우는데요. 자동차 대시보드나 그런 데 보면 플라스틱으로 된 일자 스크류를 풀 때 상처 안 나는 임무를 해주는 드라이버도 있고요. 흔히들 아시다시피 일자 드라이버 이런 것들입니다. 이렇게 이제 라쳇 형식으로 사용되어지는 드라이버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다루고자 하는 내용은 가정용 드라이버들 중에 좋은 드라이버 한 두 개 정도는 가지고 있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좋은 드라이버란 가격이 비싸고 모양이 특이하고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냥 자기 손에 맞는 그런 드라이버를 관심을 갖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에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 중에 이제 다뤄봐야 될 내용들이 그러면 드라이버 규격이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사실 저도 한 8년, 9년 전만 해도 십자 드라이버의 규격이 있다는 사실을 몰랐었습니다. 그때 저는 사무실에서 주로 일을 하는 업무였기 때문에 잘 몰랐었는데 이제 어느 날 사무실에서 설계를 하고 현장에 도면이 가고 하면 성에 안 차게 만들어지는 거예요. 물론 반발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현장에서 그냥 본인 입맛대로 편하게 처리되어지는 것을 보면서 나도 한번 현장에 뛰어들어서 내가 직접 해봐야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느 순간에 이제 현장 일을 하다 보니 모든 것이 정확한 규격, 정확한 밸런스 이런 것들을 유지해야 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이제 십자 드라이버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면 대부분 드라이버 몸체에 표기가 되어 있는데 자, 보시면 PH1, PH2라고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되어지는 드라이버들인데, 드라이버 PH1은 조그만 십자 스크류를 풀 때 사용하는 것이고요. 당연히 PH2는 조금 큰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할 때 쓰는 것인데, 가정에서 만약에 두 가지 중에 하나만 갖고 있어라 라고 얘기한다면 PH1이 훨씬 효과적일 겁니다. 어느 정도 커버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PH1으로 PH2를 적당히 풀 수도 있고 조금 더 작은 나사도 풀 수 있고 이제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는 것인데요. 이제 이런 것들이 현장에서는 지금처럼 이제 PH3이라고 옆에서 이렇게 놓고 보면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가정용으로는 거의 쓸 일이 없습니다. PH3은. 그럼 PH3은 잠깐 옆에다 두고요. 이제 PH1, PH2를 구매를 하시는데, 이게 굳이 설명을 드리자면 PB 스위스 툴이라고 스위스 분들이 만드는 드라이버입니다. 가정용으로도 쓸 수도 있지만 흔히 우리가 알 수 있는 나사의 인공위성을 만들 때 쓰여지는 드라이버라든가 이제 그런 종류로 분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10,000원입니다. 이게 8,000원, 이거 10,000원에서 18,000원에 가정용으로 한번 갖고 계셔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비슷한 등급으로 취급된다? 라고 하기엔 좀 그렇지만 어떤 이런 베라, 독일의 베라사도 이제 거론이 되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런 브랜드들의 어떤 기호, 선호 그런 걸 떠나서 공구상가 같은 데 가보면 이렇게 잡아볼 수 있거든요, 그립을. 그래서 자기 손에 잘 맞는 것으로 PH1, PH2 드라이버를 집안에 한번 구비를 해놔 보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전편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캠핑카 제작을 하다 보면 별의별 공구가 많이 쓰이거든요. 우선 기본을 지키자는 의미에서 십자 드라이버에 대한 얘기를 좀 나눠봤고요. 십자 드라이버 혹시 관심이 생기시면 댓글 주시면 어떤 것들이 괜찮다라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마침 바이터보 체험단 선정이 되었다라는 전화 통지를 받음과 동시에 쓰고 있는 공구들도 한번 다뤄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동영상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거니까요. 바이터보 체험단 전동 공구에 대한 워밍업 정도로 생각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쟤는 왜 캠핑카 만들다 말고 갑자기 공구 유튜버가 됐지? 그런 생각 하지 마시고, 어차피 공구를 이용해서 캠핑카를 제작을 하는 거니까 같은 카테고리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추워서 이렇게 파카를 입고 있는데 상투적인 얘기가 아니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시간에 다른 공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모스 캠핑입니다.
그래 힘이 들면 돌아봐. 내가 항상 여기 있을게. 내가 너의 맑은 눈 속에서 나의 모습을 보듯이. 그래 눈물 날 땐.